그 어떤 때보다 어려운 시기, 그렇게 그 어떤 때보다 더욱 빛나는 값진 발걸음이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 오늘 주인공 두 사람과 오늘 두 사람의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하여 우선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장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결혼식 정말 특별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이요, 주례 없는 화려한 즐거운 아주 행복한 뮤지컬 웨딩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뜨거운 박수와 우리와 같은 환호로 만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최성우 군과 신부 우미숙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ity of stars, are you shining just for me? City of stars, there's so much that I can't see. Who knows? Is this the start of something wonderful and new? Or one more dream that I cannot make true?
네, 이제 양가 아버님께서 입장하실 겁니다. 모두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 두 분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를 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가 아버님 입장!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아버님, 하객 여러분을 바라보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양가 아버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이제 두 분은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가 아버님께서 인사를 마쳤고요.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의 양가 어머니께서 뒤편에 서 계십니다. 모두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 두 분 입장하셔서 화촉 점화하실 텐데요. 입장하실 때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양가 어머니, 양가 어머니 입장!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예쁜 한복을 곱게 맞춰 입고 다정하게 손잡고 입장하고 계신 두 분께 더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제 신랑의 어머니 그리고 신부의 어머니 순서로 화촉에 불을 지피도록 하겠습니다. 초에 불이 붙는 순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의 어머니 준비해 주시고요. 화촉, 점화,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십시오. 신부의 어머니 화촉, 점화. 이제 두 분께서는 서로 단상 앞쪽으로 나오셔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앞에서 정식으로 예를 다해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서로에 대해 인사. 이제 두 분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값진 발걸음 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듬뿍 담아 인사 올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하객 여러분께 인사. 이제 두 분께서는 천천히 본인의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 오늘 주인공 중 한 사람을 만나볼 순서입니다. 바로 저 뒤편에 멋진 조명에 비추고 있는 그보다 더욱 멋진 신랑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늘 멋진 신랑이 입장할 때 앞서 리허설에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주 즐겁고 신나는 음악 속에서 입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랑 입장할 때 긴장 사라질 수 있도록, 그리고 행복 100배 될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멋진 신랑 입장하겠습니다. 끊임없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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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rs got you losing control. You like a drug to me, a luxury, my sugar and gold. I want the good life every good night, you're a hot one to hold. 'Caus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ve been needing something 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say a prayer, change round. 입장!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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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우리 멋진 신랑에게 보내주십시오. 이 세상 오직 하나뿐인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좌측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여러분 박수와 환호로 오늘의 신부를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름다운 왈츠 공연만큼이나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가 좌측 뒤편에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여러분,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설레는 마음으로 계단을 한 걸음씩 내려와 이제 아버님의 손을 잡고 거진 너대 위로 걸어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백색의 아름다운 드레스보다 더욱 빛나는 아름다운 신부가 이제 여러분 곁을 지나 신랑의 곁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아버님과 함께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이제 신랑은 아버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께 인사하시고요. 아버님 한번 안아주실까요? 네, 아버님께서는 자리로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단상 앞으로 함께 걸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첫 발걸음을 떼는 두 사람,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 뮤지컬 속 한 장면의 주인공이나 다름없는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이 이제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정식으로 예를 다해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얼굴을 바라봐 주시고요. 신랑 신부 서로에 대해 인사. 여러분 예쁜 두 사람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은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가까이 붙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늘 예쁘게 웃습니다. 아무도 웃지 않아도 당신만은 활짝 웃어줍니다. 힘들 때 옆에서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끼게 하는 당신을 신부로 맞이합니다. 이제 평생 당신의 입가에 미소를 잃지 않게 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며 늘 지켜주겠습니다. 당신을 바라보는 눈엔 늘 사랑이 가득 담긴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어떤 고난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에게 아빠가 되어주고 오빠가 되어주고 친구가 되어주며 사랑스러운 남자가 되어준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행복합니다. 당신이라면 험난한 인생 서로 믿고 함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정신없는 수다와 삶의 힘듦, 일상의 피곤함, 그리고 대책 없는 애교들을 언제나 묵묵히 받아주는 사람, 어떤 상황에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진실한 눈빛, 해맑은 웃음, 한마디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부모님과 여러 하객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1년 4월 10일 신랑 최성우.
신부 우미숙.
여러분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두 사람에게 보내주십시오. 자, 이제 신랑 신부는 성혼 선언을 특별하게도 우리 신랑의 아버님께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버님을 박수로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성혼선언을 낭독하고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성혼선언이 끝나면 두 사람의 하나 되는 순간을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버님과 우리 하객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성혼선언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최성우 군과 신부 우미숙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분들 그리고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우리 하객 여러분과 그리고 양가 가족들을 대신하여 사회자가 낭독합니다. 2021년 4월 10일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이 순간을 완벽하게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아버님의 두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랑 아버지 최병석입니다. 우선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들 성우야, 이렇게 반듯하게 장성하여 가정을 꾸린다고 하니 만감이 교차하는구나. 야무지고 지혜로운 미숙이와 지금처럼 서로 아끼고 이해하며 든든한 남편이 되거라. 사랑하는 며느리자 딸인 미숙아, 성우가 너를 만난 후 늘 행복한 모습을 보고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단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도록 하더라. 사돈, 곱게 기른 따님을 저희 아들과 연을 맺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축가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이 축가를 좀 특별하게도 우리 신랑의 남동생인 우리 최건우 군과 그리고 최건우 군의 여자친구인 박시엔 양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두 사람을 박수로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드려요.
어쩜 우리, 어쩜 지금, 어쩜 여기 둘이 됐을까요? 흐르는 시간 별처럼 많은 사람 속에 내 맘속 내가 가득 온통 그대 소복소복 쌓여요. 차가운 손끝까지 소리 없이 따뜻해지나 봐. 말하지 않아도 우리 마주본 두 눈에 가득 차있죠. 이제 그대 아플 때 내가 이마 짚어줄 거예요. 겁내지 말아요. 우리 꿈처럼 설레는 첫사랑이죠. 조심스럽게 또 하루하루 늘 차곡차곡 사랑할게요.
네, 뒤편에는 장미꽃이 전달하기 위해 우리 하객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하얗게 얼어있던 추운 하루 녹아내리나 봐. 보이지 않아도 우리 마주친 두 손이 참 따뜻하죠. 그대 잠 못 드는 밤 내가 두 볼 감싸줄 거예요. 서로를 믿어요. 우리 별처럼 반짝일 첫사랑이죠. 두근거려도 또 한 발 한 발 좀 더 가까이. 날 첫눈처럼 나에게 온 그대와 첫 입맞춤을 하고파. 첫 입맞춤을 하고파. 그대 마음 세상에 우리 둘뿐인가 봐. 말하지 않아도 우리 마주본 두 눈에 가득 차있죠. 이제 그대 아플 때 내가 이마 짚어줄 거예요.
겁내지 말아요. 우리 꿈처럼 설레는 첫사랑이죠. 조심스럽게 또 하루하루 늘 차곡차곡 사랑할게요. You're my first love.
그리고 우리 멋진 신랑의 아름다운 신부에게 상징적으로 장미꽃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축복의 박수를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부모님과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의 부모님께 인사드릴 텐데요. 우리 신부의 부모님께서는 정말 소중한 보물 하나를 얻으셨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새기고 앞에 계신 두 분께 인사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여러분 예쁜 가족분들께 아낌없는 박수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아들이나 마찬가지인 사위와 그리고 따님 꼭 한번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계단 위로 오르셔서 우리 사위부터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아버님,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조심스레 올라 우리 사위를 보닥여 주십니다. 아버님, 우리 따님 한번 안아주셔야지. 네, 우리 아버님께서도 따님을 따뜻하게 안아주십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신랑의 부모님께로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의 부모님께 드린 감사한 마음과 똑같은 크기 그리고 똑같은 무게의 마음을 담아서 마찬가지로 앞에 계신 두 분께 인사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다시 한번 이 예쁜 순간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어주십시오. 아버님, 어머님 마찬가지로 일어나셔서 이제 딸이나 마찬가지 며느리와 그리고 우리 아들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버님과 어머님, 네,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우리 어머님께서 며느리부터 안아주셨고요. 우리 아버님도 빼놓지 않고, 네, 우리 아버님 다소 쑥스러우신가 봅니다. 그 어떤 때보다 어려운 시기임에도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이 자리에 발걸음을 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이 양가 부모님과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제 오늘 결혼식의 대미를 장식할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두 사람이 여러분 앞에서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아가는, 행복의 길로 나아가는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10년 그리고 수십 년을 여러분들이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두 사람 하나가 되어 행진으로 나아갈 때는 마찬가지로 앞서 화려한 무대, 멋진 무대를 꾸며주셨던 뮤지컬 배우분들의 노래 속에서 행진을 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축하의 박수와 환호를 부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love has a life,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There are no words I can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on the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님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다시 한번 두 사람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